여러분 이거 보세요. 집 앞에 택배가 하나 와 있었는데 어느 구독자분께서 유튜브 잘 보고 있다고 구독자의 선물이라고 휴대폰을 보내주셨는데요. 제가 켜봤거든요? 여기서 부팅이 안 돼요. 그냥 집에서 굴러다니다가 그냥 핸드폰 고장난 거 어, 그냥 주신 것 같아요. 하... 그래도 제 유튜브 컨셉이 뭐 루팅하고 아이티 쪽이고 하니까 요거 한번 살려보는 컨텐츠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려고 합니다. 다양한 취미를 가진 다취. 보면은 에스엠 지 팔오공 에스 갤럭시 알파라는 모델인데요. 이 알파라는 모델의 바이너리를 이렇게 다운을 받아놨어요. 제 영상에 보면 다운로드 모드 들어가는 방법 다 나와 있어요. 이렇게 다운로드 모드에 들어간 다음에 어, 컴퓨터에 연결을 해주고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얘 소프트웨어를 한번 올려볼게요. 그러면 실행이 될 수도 있어요. 왜냐면 지금 이 다운로드 모드가 들어가지고 뭐 리커버리 다 잘 들어가지고 어, 이렇게 보니까 바이너리가 커스텀이네. 이거는 뭐 루팅이 한번 됐던 휴대폰 같아요. 이렇게 피씨에 연결을 하고 어, 프로그램 한번 실행을 해서 이렇게, 이렇게 바이너리 이렇게 넣고 여기 스타트 이렇게 누르면 되거든요. 한번 눌러볼게요. 지금 스타트를 올렸고 어, 잘 올라가고 있죠. 지금 부팅 이미지가 잘 올라가고 있어요. 속도가 빠른데 팔 배속이에요. 오... 역시 뭐 때문에 문제인지 모르겠는데 루팅을 하다가 어, 벽돌이 된 휴대폰이었던 것 같아요. 정상적으로 부팅이 되네요. 세 배 빠른 광대역 엘티이에이라네요. 지금 쓰면 되게 느리겠죠? 지금 안정적으로 켜졌습니다. 켜졌고 어, 터치도 잘 작동이 되고요. 뭐 다 잘 되네요. 구독자님 감사히 잘 쓰겠습니다. 뭐 이걸 어디다 써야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. 그냥 잘 갖고 있을게요. 감사합니다. 끝!